예술적 감각이나 어려운 코딩 없이 누구나 손쉽게 미디어 아트를 만들어낼 수 있는 비법을 알고 계신가요? 안녕하세요. 미디어 아티스트 조영각입니다. 저는 오스트리아 린츠의 Ars Electronica Center, 서울시립미술관 등 국내외에서 수많은 전시를 진행했으며 현재는 아티스트 collective 제로바이트 플러스 X 소속 작가이자 스튜디오 신매체 대표로서 활동하고 있습니다. 이번 클래스에서는 다소 생소할 수도 있는 AI 아트의 기본 개념부터 이해하며 다양한 업계에서 인공지능을 사용하는 방식과 자유롭게 확장하여 작품에 응용하는 노하우까지 전반적으로 배울 수 있도록 커리큘럼을 구성했습니다. 프롬프트 엔지니어링을 기반으로 삼아 종류별 시각예술 작품을 마음껏 제작할 수 있도록 도와드리겠습니다. 미드저니, 달리 투 등 AI 아트 scene에서 활발하게 사용되는 메이저 툴들을 통해 속담, 문학 작품의 텍스트를 명령어로 삼아 시각적으로 구현하는 프로세스를 낱낱이 파악해보고 제작 시간을 빠르게 단축시켜주는 테크닉을 익혀보세요. 수강 후 인공지능으로 각종 이미지는 물론 드로잉, 추상, sci-fi 등과 같은 수많은 화풍의 영상과 어울리는 사운드까지 전부 구현할 수 있게 될 겁니다. 뉴미디어 아트 필드의 입문자분들이나 인공지능, 에이아이에 대해 전문적으로 배워서 새로운 방식의 결과물을 시도하고 싶은 분들을 위해 꼼꼼하게 준비했으니 이번 클래스를 통해 예술과 테크를 결합시킨 독보적인 artwork를 창조해보세요. 저는 미디어 아티스트 조영각입니다. 콜로소에서 기다리고 있겠습니다.